이천십육 년 우리나라에 처음 상륙한 햄버거 브랜드가 있습니다. 서울 강남대로 신논현역 인근에 일 호점이 세워졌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 햄버거를 맛보기 위해 첫날 무려 오백 미터에 달하는 줄을 서며 기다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햄버거는 바로 쉑쉑으로 알려진 정확한 명칭은 쉐이크쉑입니다. 이번 브랜드 백과사전에서는 쉐이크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삼월 십사일 미국 미주리주 세인트루이스의 한 개혁 유대교 집안에서 사내아이 하나가 태어납니다. 이 아이의 이름은 대니메이어. 훗날 쉐이크쉑을 포함한 수많은 외식 브랜드를 성공시켜 유니언 스퀘어 호스피탈리티 그룹을 세우는 인물입니다. 데니는 어렸을 때부터 음식에 대한 남다른 관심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는 네 살 때 마이애미 해변의 라군 레스토랑에서 파는 stone crab에 홀딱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 어찌나 맛있었던지 한번 먹기 시작하면 멈출 줄 모르고 계속 먹었으며 만나는 사람마다 stone crab에 대해 얘기했다고 합니다. 데니의 아버지 모턴 메이어는 오픈로드 투어스라는 여행사를 운영하는 제법 잘나가는 사업가였는데 덕분에 데니네 가족은 미국 여러 지역뿐 아니라 유럽까지도 갈 기회가 많았습니다. 데니의 어머니 록산느는 이렇게 여행을 다닐 때마다 억지로라도 데니가 일기를 쓰도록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강제로 쓰여진 데니의 일기장에는 박물관이나 성당 같은 관광지 얘기 대신 음식 얘기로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키웨스트의 키라임 파이, 산타바바라 교외에 있는 어느 언덕 노점의 치즈버거, 샌프란시스코 피셔맨즈 워프의 던지니스 crab과 전복, 메인주 오건키트에서 먹은 랍스터롤, 프랑스 낭시에서 먹은 커스터드 퀴시 로레인 등 맛있게 먹었던 음식의 기억은 일기장과 함께 남아있었습니다. 초등학생 시절 데니는 샌드위치 도시락을 싸가지고 가서 친구들과 바꿔 먹곤 했습니다. 다른 집의 음식은 자기 집 음식과 어떻게 다른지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이때 같은 케첩이라도 집집마다 다른 브랜드를 사용하거나 서로 다른 조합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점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처럼 데니는 어렸을 때부터 끊임없이 음식에 대한 탐구를 하는 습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데니는 존 버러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코네티컷주 하트퍼드에 있는 트리니티 컬리지에 들어가게 됩니다. 대학교 이 학년이 된 데니는 아버지의 여행 사업을 돕기 위해 로마에 가서 여행 가이드 일을 하며 자연스럽게 이탈리아 음식을 많이 접하게 됩니다. 그러던 천구백칠십칠 년에 데니의 가정에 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과거 한 차례 호텔 사업을 하다 망한 적이 있던 아버지가 또다시 무리하게 부동산과 호텔 사업을 시작했으며 심지어 여행사를 담보로 병원 건물까지 매입하면서 결국 어머니와 이혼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데니가 보기에는 아버지가 하는 사업이 마치 도박 같았다고 합니다. 어쨌든 데니는 가정해체의 충격에서 벗어날 무언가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팔 년 그는 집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위해 로마에 있는 학교에 교환학생으로 가서 사 개월간 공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특히 그가 열심히 공부한 것이 있었으니 바로 미슐랭 이태리 가이드 책자. 이 책에 기록된 로마 관련 내용을 몽땅 암기할 정도였습니다. 또한 거의 매일 저녁 로마의 소규모 식당인 트라토리아를 돌아다니며 메뉴판에서 특별한 무언가를 찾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신기하게도 로마의 트라토리아의 메뉴가 기본적으로는 똑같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대신 전통적인 음식을 어떻게 다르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차별화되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손님을 진정으로 환대하는 서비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당시 데니는 레스토랑 사업을 할 생각이 없었지만 단지 음식을 좋아했기 때문에 이러한 맛집 탐방을 했고 값진 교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음식을 그렇게 좋아하면서도 데니는 레스토랑을 운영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는 트리니티 컬리지를 졸업한 뒤 시카고 공영방송 더블유티티더블유와 독립당의 존 앤더슨 대선 캠프 등 이곳저곳에서 사회 경험을 쌓았고 천구백팔십일 년에 외할아버지의 소개로 체크포인트 시스템즈라는 회사에 입사하게 됩니다. 이 회사는 도둑을 잡기 위한 보안 시스템을 만들어 파는 곳이었는데 외할아버지가 초기 투자자였던 덕분에 데니는 판매팀 보조로 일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영업에 소질이 있었던 그는 입사 일 년 만에 뉴욕 지구 전체를 담당하는 영업사원이 되었고 이후 체크포인트 최고 세일즈맨이 되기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던 천구백팔십삼 년 데니는 회사로부터 영국 런던 지점 오픈을 해달라는 꽤 좋은 제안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데니는 평생 도둑 잡는 일을 하고 싶지는 않았기 때문에 회사를 그만두고 로스쿨 입학시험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로스쿨 입학시험을 치기 바로 전날 데니는 외할머니와 저녁 식사를 하며 이런 대화를 나눴습니다. 내일 로스쿨 입학시험을 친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법률가가 될 마음도 없는데 말이에요. 사실 데니는 시험을 준비하면서도 계속 혼란스러웠던 겁니다. 데니의 말을 들은 외할머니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법률가가 되고 싶지 않으면서 왜 시험을 본다는 거냐? 네가 평생 동안 하고 싶은 일을 찾아야 하지 않겠니? 그러자 데니는 외할머니에게 그게 뭐냐고 물었는데 외할머니는 그걸 나한테 묻다니. 너는 어릴 때부터 입만 열면 온통 음식과 레스토랑 이야기뿐이었잖니. 레스토랑을 개업하는 것은 어떠니? 라고 답했습니다. 이 얘기를 들은 데니는 정신이 번쩍 들었고 그 순간 레스토랑을 오픈하는 것으로 진로를 바꿨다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이십일 지금껏 모은 삼십오만 달러와 가족들에게 투자받은 삼십오만 달러를 합쳐 칠십만 달러를 들여 뉴욕 유니언 스퀘어에 그의 첫 레스토랑 유니언 스퀘어 카페를 오픈했습니다. 이곳은 이탈리아의 영향을 받은 New American cuisine 전문 레스토랑이었는데 사실 데니가 좋아하는 음식과 조리법으로 사람들에게 대접하고 싶어서 만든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천구백팔십팔 년 유니언 스퀘어 카페는 미국에서 발간되는 세계적인 레스토랑 안내서 자가 서베이가 선정한 뉴욕 레스토랑 탑 사십에 스물한 번째로 이름을 올릴 정도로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첫 레스토랑이 큰 성공을 거뒀지만 그가 두 번째 레스토랑을 오픈하기까지 무려 구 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아버지가 성급하게 사업을 확장하다 폭망했던 기억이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새로운 레스토랑을 오픈할 마음이 생긴 그는 고급 레스토랑을 동네 레스토랑처럼 편하게 올 수 있도록 만들자는 아이디어를 떠올렸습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 음식과 와인을 즐기는 것은 정말 좋지만 턱시도를 입은 웨이터들이 서빙하며 숨이 막힐 듯이 조용하고 경직된 분위기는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레스토랑의 자리는 유니언 스퀘어 카페에서 그리 멀지 않았는데 인테리어는 옛날부터 있던 곳을 계속 업데이트 해온 것 같은 느낌으로 디자인했고 친한 골동품 전문가들을 통해 많은 골동품을 수집하여 배치했습니다. 골동품이 제법 비싼 덕분에 새 레스토랑 오픈 비용이 무려 삼백만 달러가 넘게 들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데니는 그의 두 번째 레스토랑 그래머시 태번을 오픈했습니다. 열심히 준비한 덕분에 그래머시 태번은 오픈하자마자 문전성시를 이루었으며 자가 서베이가 선정한 뉴욕의 인기 있는 레스토랑에 선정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미슐랭 가이드에서 별 한 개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후 두 개의 레스토랑을 안정적으로 운영하면서 자신감을 얻은 데니는 또 다른 사업에 도전할 마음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유니언 스퀘어 광장에는 더 이상 레스토랑을 할 만한 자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데니는 인근에 개발은 거의 안 되었지만 발전 가능성이 있는 메디슨 스퀘어 파크에서 새로운 레스토랑 사업을 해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이 시기 뉴욕시는 메디슨 스퀘어 파크 재건을 진행했는데 데니는 일레븐 메디슨 파크, 블루 스모크 등 여러 개의 레스토랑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쉐이크쉑이었습니다. 이천일 년 여름 메디슨 스퀘어 파크는 재건 사업의 일환으로 예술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이때 태국의 조각가 나빈 라와차이클은 I Love Taxi라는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죽마를 탄 택시 조형물과 움직이는 핫도그 수레였는데 라와차이클은 세상에서 가장 민주적인 명물이 택시와 핫도그라고 생각해서 두 가지를 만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데니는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그 사람의 눈엔 지구상의 모든 사람이 택시를 타거나 운전을 하거나 핫도그를 만들거나 먹는 것처럼 보였던 모양이군. 그런데 문득 핫도그 수레처럼 평범한 사업으로 그 이상의 무언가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데니는 I Love Taxi 작품이 전시되는 이천일 년 여름 동안 핫도그 수레를 가져다가 시카고식 핫도그를 팔기 시작했습니다. 양귀비씨가 박힌 빵에 시카고식 소시지를 넣고 샐러리, 양파, 피망, 토마토, 피클, 매운 스포트 페퍼, 오이, 네온 relish, 소금, 머스터드 등이 토핑된 이 점 오 달러짜리 핫도그였습니다. 이천일 년 구월까지 단기간 동안 운영한 결과 오천 달러의 적자가 발생했습니다. 핫도그의 품질을 위해 직원을 많이 고용한 탓이었습니다. 덕분에 데니의 핫도그를 먹기 위해 기다리는 손님들로 긴 줄을 이뤘지만 손익분기점을 넘지 못했던 겁니다. 이천이 년 여름 메디슨 스퀘어 파크에는 I Love Taxi나 핫도그와 전혀 무관한 작품이 전시되었습니다. 그런데 공원을 방문한 사람들이 작년처럼 핫도그를 팔라고 요구하는 바람에 데니는 하는 수 없이 핫도그를 팔게 되지만 이번에도 남는 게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삼 년 여름에는 손익분기점을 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아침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손님들은 데니의 시카고 핫도그를 먹기 위해 칠십여 명씩 길게 줄을 섰던 겁니다.
이러한 광경은 여러 방송국을 통해 전국으로 전해졌고 시카고 핫도그를 먹기 위한 줄은 점점 더 길어졌습니다. 그렇게 시즌이 끝난 뒤 데니는 메디슨 스퀘어 파크 관리위원회에 칠만 오천 달러를 기부했습니다. 핫도그 수레 덕분에 메디슨 스퀘어 파크가 살아나자 뉴욕시는 데니에게 상설 매장을 운영해 줄 것을 요구했고 데니는 이 제안을 기꺼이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흥미로운 사실은 데니 개인적인 사업으로서가 아니라 메디슨 스퀘어 관리위원회와 공동 운영하여 수익금의 일부가 공헌을 위해 사용되도록 한 것입니다. 데니는 핫도그뿐 아니라 다양한 길거리 음식을 팔고 싶었기 때문에 전국의 버거앤쉐이크를 연구하기 위한 여행을 떠났습니다. 이후 등심과 양지머리의 비율을 연구하고 빵, 토마토, 양상추, 그리고 특제 비밀 소스까지 만들어 햄버거 메뉴를 개발했습니다. 또한 커스터드 아이스크림도 추가했습니다. 그렇게 이천사 년 칠월 데니의 새로운 레스토랑 쉐이크쉑이 오픈되었습니다. 그런데 왜 쉐이크쉑일까? 새로운 레스토랑의 이름을 고민하던 데니는 어느 날 영화 그리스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때 존 트라볼타와 올리비아 뉴턴 존이 함께 타던 놀이기구에 적힌 문구 쉐이크쉑을 보고 이름을 정한 것이라고 합니다. 쉐이크쉑 역시 개업하자마자 한 번에 구십 명까지 길게 줄을 서는 등 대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사실 쉐이크쉑은 메디슨 스퀘어 파크를 위한 단일 매장으로 세워진 레스토랑입니다. 하지만 전국 여기저기서 쉐이크쉑의 메뉴를 먹기 위해 찾아왔고 점점 더 매출이 증가하자 프랜차이즈 사업으로 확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데니는 이후에도 계속해서 여러 사업에 도전했으며 열한 개의 레스토랑 브랜드를 운영하며 천오백여 명의 직원과 함께 뉴요커의 식탁을 책임지고 있다고 합니다. 쉐이크쉑의 가장 기본 메뉴는 쉑버거입니다. 소고기 패티, 양상추, 토마토, 슬라이스 치즈, 그리고 쉐이크쉑의 특제 비밀 소스인 쉑소스가 들어간 햄버거입니다. 스모크쉑은 소고기 패티, 체리 페퍼, 슬라이드 치즈에 바삭하게 구운 베이컨과 쉑소스가 들어간 햄버거입니다. 채식주의자를 위한 메뉴인 슈름버거는 포토벨로 버섯, 민스터 치즈, 체다 치즈로 만든 버섯 패티에 양상추, 토마토, 쉑소스가 들어간 햄버거입니다. 슈름버거에 들어가는 버섯 패티를 쉑버거에 넣은 쉑스택이란 메뉴도 있습니다. 쉐이크쉑이 존재하도록 만든 시카고 핫도그는 쉐카고 도그라는 이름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치킨쉑이라는 치킨버거와 쉐이크, 레모네이드 등 다양한 메뉴들이 있습니다. 이상 쉐이크쉑에 대해 알아봤습니다.